스마트폰으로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정도만으로도 굉장한 편리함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REALIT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넘게 실제로 사용한 샤오미 미지아 멸균 가습기 후기를 얘기해 보려고 해요. 초음파 가습기 타입으로 유브이씨 살균 기능이 있는 모델인데요. 제품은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중국판으로 직구한 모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얼마 전에 들여온 국내 정식 한글판입니다. 국내에서는 유독 사 세대, 칠 세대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것 같은데 굳이 세대로 따지자면 이건 사 세대 모델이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가습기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어요. 하얀색 원통형 모양의 전면 전원 버튼, 후면 와이파이 버튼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되게 미니멀한 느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상단 커버 중앙에는 샤오미 로고가 이렇게 보이고 가습기 중앙은 아예 투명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내부에 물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바로 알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제품 구조는 상단과 하단으로 분리되는데 하단이 본체의 역할로 전원 케이블과 유브이씨 살균을 하는 파트고요. 상단이 사 점 오 리터 용량의 물탱크 역할을 하면서 한쪽에는 분사구가 있습니다. 사용법은 되게 단순해요. 물탱크 위로 커버만 열면 바로 물을 채울 수 있는 구조라서 전원 케이블 연결하고 물 채우고 버튼 누르면 끝! 분사 모드는 총 네 단계로 되어 있고 전원 표시 등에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서 현재 어떤 강도로 가습이 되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후면에 있는 거는 와이파이 버튼인데 이거를 한번 누를 때마다 무드등이 켜졌다 꺼졌다 해서 좀 어두운 환경이라면 이것도 필요에 맞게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분무량이 정말 강해서 좋았는데 제가 기존에 가습기 기능이 함께 있는 다이슨 공기청정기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가습량을 아무리 올려도 가습 자체가 조금 약한 게 있어서 조금 불편했는데 샤오미 미지아 가습기는 이 단계에서 삼 단계만 해도 엄청 강하게 나와서 뭔가 답답한 게 뻥 뚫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전반적인 사용성이 단순한 것도 있지만 샤오미 가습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미홈 앱과의 연동, 그리고 구글 홈과 연동을 통해서 음성 명령까지 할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 연동 방법은 미홈 앱에서 추가 버튼을 누르고 멸균 가습기를 찾아서 앱에 나오는 안내대로 순차적으로 진행하면 되는데요. 참고로 이걸 중국 직구로 구매한 분들이라면 미홈에서 지역을 중국으로 설정해야 연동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이거를 몰라서 제가 직구를 사용할 때 조금 고생했는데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정식 한국판은 그냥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는 또 습도가 대충 계산되는데 사실 이게 정확한지는 알 수 없다 보니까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사용하고 있고요.
앱에서 전원을 켜고 끄고 분사 모드 설정하고 타이머까지 세팅할 수 있어서 앱 사용은 그냥 필수예요. 스마트폰으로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정도만으로도 굉장한 편리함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또 사용하다 보니까 앱으로 켜고 끄는 것조차 귀찮아져서 지금은 구글 홈 미니와 연동을 하고 음성으로 전원을 켜고 끄고 제어를 하고 있어요.
헤이 구글, 가습기 켜줘.
네, 가습기의 전원을 켭니다.
헤이 구글, 가습기 꺼줘.
네, 가습기의 전원을 끕니다.
지나가면서 또는 자다가 일어나서 아니면 외출하기 전에 그냥 구글 홈 호출하고 끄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편합니다. 강력 추천해요. 가습기는 분무량도 중요하지만 정기적으로 세척해주는 것도 중요하죠. 물이 고여있는 채로 오래 냅두면 물때가 낄 수 있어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야 돼요. 이게 물탱크 청소할 때는 그냥 안쪽을 닦아주면 되는데 분사구 쪽은 청소하는 게 조금 힘듭니다. 구멍 자체가 워낙 작아서 조금 쉽지 않고요. 하단 본체는 이게 케이블이 일체형이라서 청소할 때 조금 조심해야 돼요. 저는 솔 같은 걸로 닦아주고 있는데 케이블 분리가 됐다면 더 좋았겠지만 이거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유브이씨 살균을 해주는 부분 커버를 열어보면 처음엔 깨끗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노랗게 변색이 됩니다. 내부에서 빛을 계속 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누렇게 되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찝찝하다는 점, 이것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사 방향을 바꾸고 싶어도 이게 하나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을 바꾸려면 아예 전체를 돌려줘야 한다는 부분도 조금은 불편했고요. 그 외에 사용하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사용하다가 물탱크를 완전히 분리해서 들어 올리면 물이 떨어져요. 이때는 상단 커버를 빼서 물 떨어지는 것을 받쳐주고 이동하면 좀 낫더라고요. 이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습기를 바닥에 두고 강도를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놓고 사용하면 바닥이 금방 축축해지기 때문에 항상 뭐 테이블이나 의자 등에 올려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방이 좀 작아서 밀폐된 환경이거나 마룻바닥이라면 더욱 신경 쓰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샤오미 미지아 멸균 가습기 후기를 정리해봤어요. 사람마다 선호하는 타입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나름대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샤오미 가습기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